네, 안녕하세요. 9월 9일 화요일 방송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오늘의 경매 신건 중에 괜찮은 볼만한 물건이 있어서 소개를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신건은 부동산 492건이 나왔고요. 네. 자, 여기서 지금 이제 여러분 대출이 지금 규제가 97 부동산 대책 때문에 많이 혼란스러우실 텐데 아마 이것도 조금씩 이제 거기에 또 맞춘 또 투자 방법이나 전략들이 계속 나올 겁니다. 그래서 너무 희망을 버리실 필요는 없다. 어디든 또 다 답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신건 중에 보신 물건은 일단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단독주택이 나왔어요. 네, 좀 신기하죠? 자, 사건 번호 2020 타경의 112321. 자, 단독주택이고, 자, 영등포구 양평동에 있는 물건입니다. 네. 근데 여기 보시면 이제 건물 면적 5평, 토지도 딸랑 5평, 그죠? 네. 자, 그리고 감정가가 1억입니다. 네, 1억. 네. 감정가 1억. 네, 변경이 한 두 번 돼서 5월 23일 날 진행이 되고, 자, 일단 요 좀 사진을 한번 볼게요. 네, 사진. 이게 지금 뭐 사람 살고 <laughs> 있는 집은 아닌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안내문이 하나 붙어 있는데, 자, 공가, 빈집이란 얘기죠. 구청에서 관리하고 있다. 그죠? 사람이 살 수 없는 집이다. 네, 그죠? 소유주는 뭐 있으니까 일단 상당히 노후화된 곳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자, 사람이 살 수 없는 집이다. 자, 네이버 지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입지를 한번 보면, 자, 영등포 구청역, 그죠? 네. 영등포 구청역이면, 그죠? 좀 오른쪽으로 가면 영등포 시장역, 타임스퀘어가 있고, 전철역이 트리플입니다. 역세권이 문래역, 양평역, 요새 전철역을 끼고 사이에 있는 물건이고, 근데 위치도 상당히 좋은 것 같아요. 지금 대로변 쪽에 좀 가까이 물려 있죠. 예. 그 맞은편은 뭐 엄청난 큰 건물이 있는데, 교보타워, 교보생명인 것 같고, 여기는 벌써 건물들이 좀 지저분하죠. 예, 요 사이에 들어가는 물건이 아닐까. 근데 주변 환경은 그래도 깨끗합니다. 요 안으로 들어가는 그런 물건이죠. 그죠? 예. 이렇게 해서 이쪽으로 자, 이쪽으로 여기 일로 들어가는 길인가 봅니다. 그죠? 예, 차가 못 들어가죠. 그죠? 예. 자, 여기 위치는 상당히 좋지만 집이 다 헐었죠. 그죠? 자, 그래서 이제 냄새도 좀 맡으셔야 되고. 자, 그래서 입지는 상당히 좋아요. 근데 공가다, 공가. 자, 공가. 사람이 살 수 없는 집이다. 자, 그리고 이 물건의 특징은, 자, 뭐 건물은 감정가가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다 땅값이고요. 평당 뭐 한 2천만 원 정도. 자, 이 물건의 특징은 여기 보시면 선순위 가등기라고 돼 있죠. 네. 자, 공시가 1억 이하, 공주가 1억 이하. 오, 괜찮습니다. 네, 이거 지금 단 주택으로 들어가죠. 건물이 있으니까. 근데 또, 야, 취득할 때 공주가 1억 이하이기 때문에 당연히 취득세 1.1%를 다주택자 상관없이 적용을 받고, 자, 여기 써 있습니다. 그죠? 영등포구청에서 관리, 공가 안내문 붙어 있다. 자, 여기는 대항력이 없습니다. 임차인현황인데 이건 다 의미가 없죠. 예, 뭐 대항력도 없고 이분들 여기서 살고 있지 않으실 겁니다. 아무런 문제가 없어요. 없고요. 자, 근데 자, 특징이 하나 있습니다. 소유권 이전 청구권 가등기. 자, 선순위 가등기죠. 선순위 가등기. 자, 선순위 가등기에 소유권 이전 청구권이에요. 그러면 나중에 낙찰 받더라도, 그죠? 이 사람이 본등기를 치면 낙찰 받더라도 소유권이 넘어갈 수 있다. 그죠? 네. 일반적으로는 그렇죠. 네. 선순위 가등기 표시돼 있으면. 그죠? 자, 그러면 자, 이 물건은 문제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자, 문제가 있어 보이긴 하지만, 그죠? 자, <clears throat> 문제가 있어 보이긴 하지만 여러분들, 자, 이 물건은 결론적으로 권리상 문제가 전혀 없는 물건입니다. 뭐 아시는 분은 아시겠죠? 자, 이 김땡땡이란 분, 그죠? 이분이 1993년 8월 20일에 이분한테 이전 소유주한테, 예, 근데 좀 이게 신기하긴 합니다. 이전 소유주가 또 경매를 쳤어요. 이전 소유주한테 뭐 매매 계약을 하면서 소유권 이전 청구권 가등기를 먼저 했습니다. 그죠? 그리고 한참 지나서 한 10년 뒤에 어떻게 됐어요? 본인이 가등기를 걸고, 자, 본인이 소유권 이전을 했죠. 그죠? 본인한테 소유권 이전을 했기 때문에 이 소유권 이전 청구권 가등기는 효력이 없죠. 예. 그죠? 본인이 가등기 치고 본인한테 전체 다 소유권 이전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효력이 없는 소유권 이전 청구권 가등기 물건이다.
자, 그래서 권리상 문제는 없다. 그죠? 말소기준 등기는 근저당권 설정. 그죠? 우리 경매정보제는 다시 선순위 가등기 체크해서 이거는 컴퓨터가 기계적으로 하는 거니까 인수한다고 돼 있지만 인수할 게 없다. 그죠? 이분이 자기가 본등기를 쳤기 때문에, 그죠? 아무런 문제가 없고 권리상 문제가 없는 물건이다. 자, 그러면 이 물건을 뭐 권리상 문제는 없는 게 중요한 건 아니죠. 여기서 그 다음에 중요한 거는 이게 이제 부동산적인 가치가 있는지를 또 봐야 되잖아요. 그죠? 아까 뭐 네이버 지도에서 보셨겠지만 위치는 상당히 좋았습니다. 그죠? 영등포 구청역을 끼고 있었고, 자, 그럼 여기 우리가 아실에 한번 들어가서 볼게요. 자, 여기 보시면, 자, 아실에 이렇게 재개발 이런 것들이 표시가 되죠. 자, 여기 보신 뭐라고 돼 있죠? 재개발 양평 19구역. 그죠? 자, 양평 19구역. 이제 추진위원회가 승인됐다. 그죠? 아직 뭐 조합이 뭐 된 상태는 아니고요. 정비구역 지정도 남았습니다. 그죠? 하지만 추진위원회 승인이 됐다는 거는 상당히 의미가 있다. 재개발 양평 19구역. 그죠? 그냥 재개발입니다. 이거는 신통도 아니고, 그죠? 신통도 아니다. 자, 그래서 뭐 토지거래에 묶여 있지 않다. 그러면 저희 이렇게 표시가 돼 있죠? 저희 물건. 예, 이게 결국에 아, 재개발 물건이다. 재개발 물건이다. 그죠? 재개발 물건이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죠? 자, 그래서 여기 이제 매물을 좀 보셔야 되는데, 자, 매물 네이버 부동산에 사실상 이거는 뭐 땅값이죠. 땅값이고요. 여기 근데 양평 19구역, 정확하게 양평 19구역이 이제 여기였죠. 여기랑 전체 다 포함이 될 것 같은데, 그죠? 근데 여기 뭐 부동산에는, 그죠? 아직 매물에는 뭐 아무 내용이 없고, 일단 저희 쪽에 위치에 있는데도 매물이 없습니다. 그죠? 그래서 어찌됐건 양평 19구역 재개발 물건이다 라고 보시면 되고, 요 부분은 시세 조사를 조금 하셔야겠죠. 그죠? 네. 시세에 따라서 유찰을 시켜야 될 수도 있겠다. 그리고 이제 장점은 공시가 1억 이하다. 그죠? 이게 만약에 토지로만 나왔으면은 가치가 더 올랐겠죠. 토지로만 나왔으면은 우리는 주택수에 구애받지 않고 토지를 사는 거죠. 대출 받을 때도 유리하고요. 근데 하지만 이게 일단 주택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게 뭐 대출 지금 수도권은 뭐 일단 안 나오니까요. 그죠? 주택이어서 무주택자만 가능한데, 이건 대출을 받고 사기는 조금 어려울 수 있다. 건물이 있는 게 좀 아쉬운 점이다. 그죠? 장점은 공시가 1억이야. 그죠? 재개발 물건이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조금 재개발에 관심 있으신 분들, 조금 시간 투자가 가능하신 분들은 좀 관심 있게 보시면서 시세 조사를 좀 해 보시면 네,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자, 오늘 방송을 여기까지 마무리하고요. 자, 오늘은 오늘 신건 중에 재개발 단독주택 공시가 1억 이하, 그죠? 네, 그것도 서울에 있는, 그죠? 자, 물건을 봤습니다. 그래서 자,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를 하고요. 네, 내일 또 다른 물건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좋은 하루 보내시고 내일 또 방송 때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